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듀젯의 수비드 머신을 사용해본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마 저처럼 집에서 수비드 요리를 하는 거를 상상해 보신 분이 많이 없을 텐데요. 저는 케이씨 인증받은 듀젯 제품으로 수비드 요리에 첫 도전을 해봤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찍어본 영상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제가 요리를 해봤는데요. 수비드 작용으로 고기의 육즙이 보존되고 한층 더 부드럽게 느껴졌어요. 여러분도 이제 레스토랑 갈 필요 없이 듀젯 수비드 머신으로 집에서 쉽게 요리하세요.